시내버스입니다. 이분은 이십 대 아주 젊은 분인데요. 아, 버스 하시는 분들의 로망이, 이분은 공항버스, 공항 그 에어포트 버스 왔다 갔다 하는 그걸 하고 싶으시대요.
네. 네.
그러려면 지금은 이렇게 시내버스 하시지만 한 칸 한 칸 올라가서 경력을 쌓아서 올라가려면 나한테 사고 이력이 없어야 돼요.
음.
근데 이분이 이 사고 때문에 모든 꿈을, 본인의 꿈을, 젊은 꿈을 잃게 됐대요. 보시겠습니다. 제한속도 오십, 버스도 오십 정도로 가는데 신호가 지금 바뀌었어요.
아,
아이쿠, 뭐예요?
아, 휠체어가,
네, 전동 휠체어. 여기서 가는데 전동 휠체어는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건너오는 거예요.
네.
이쪽으로 녹색 신호니까 여기 횡단보도 보행자 신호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건너가, 저 건너가는 거예요. 건너가고, 자, 여기서 건너와서 원래 인도로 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그리고 다음 신호를 기다려야 되잖아요.
네.
그런데 자, 신호는 아직 녹색이야.
네.
녹색이에요, 여기 녹색. 여기 이쪽에 녹, 어디가 신호등이 어디 있어? 여기 좀 녹색인데 지금 현재 녹색이에요. 녹색인데 이게 황색으로 지금 바뀌었어요. 그죠?
네, 네.
황색으로 바뀌면 어떻게 해야 돼요? 멈춰야 돼요? 빠져나가야 돼요?
멈추거나 빨리 지나가거나.
멈추는 거는 교차로 들어가기 전이죠.
네, 네.
교차로 들어가서 가야 되잖아요.
빨리 가야죠.
가야 되는데 이때 이 버스 운전자에게 요 할머니가 보였겠어요?
시야에는 있을 것 같은데요.
쉽지 않죠.
네.
예, 쉽지 않고 나가는데 어, 예, 그래서 빵 하면서 여기서 예, 저, 저 처음에는 여기서는 저쪽에 멈출 줄 알았지, 근데 으악 이때 되면은 무슨 생각이 들겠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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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히겠다 생각이 들 것 같은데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부딪히죠.
네,
급제동에도 못 멈추죠.
네,
버스에 승객이 열다섯 명 타고 있대요.
네.
그럼 버스가 십 톤이 넘는데 이거 도저히 못 멈춰요.
반대편에도 있고. 네, 네.
그러면 이쪽으로 피하면 어떻게 돼? 차들.
반대편 차선, 네,
그 더 틀면 이, 여기 인도에 사람들이 있어.
네,
이럴 때 어떻게 돼요? 급제동은 어떻게 돼? 뒤에 있는 사람들 열다섯 명 푹.
네, 네.
어차피 급제동에도 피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그러니까 급제동에도 못 멈추고, 예. 그렇다고 오른쪽 틀면 더 세게 부딪힐 거고, 예, 여기다 여기 급제동에도 여기서 들어오면은 사고 날 거고, 이쪽으로 가도 가면 더 큰 사고 날 거고, 일, 이는 여기 차 있지 이렇게 돼 있지.
네, 네. 음,
이분이 그림을 그려주셨어요. 이렇게. 할머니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신 거예요.
네.
여기를 건너시려고 빨간불에 무단횡단하려고 하는 거죠.
네, 네.
아직, 아직까지 빨간불이잖아요. 그죠?
네.
여기 차들이 있지, 여기 사람들이 있지. Quo vadis. 어떻게, 어떻게 할 일이. 자, 이런 상황이에요.
음.
자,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이분이 제한속도 오십이고요.
네.
아, 녹색 신호 가고 중간에 교차로 들어서 빨, 저 황색불 바뀌었어요. 그럼 빨리 가야 되잖아요. 근데 오른쪽 아래에 있는 할머니가 보였다는 거예요.
네.
빵 하면서 그냥 갔대요.
네.
예, 할머니는 오른쪽 뒷바퀴 더 뒤쪽에 끝에 부딪히셨대요. 끝에 부딪히는 거 여기서 가면서 요 밑에 보면 나오죠.
네.
그냥 갈 수밖에 없어. 좀 내가 좀 더, 더 빨리 가야 될 텐데.
네.
그런데 딱 여기 붙이네, 그지? 뒤에.
아,
예, 이런 상황이에요. 어, 저는 스물네 살입니다. 구 개월 차 공항버스에 꿈을 싣고 꿈을 꾸고, 아, 제 꿈을 이루지 못하게 됐습니다. 블랙박스는 찍혔지만 블랙박스는 나보다 앞에 버스에서요. 버스 운전자가 손 뻗으면 유리창 다 겠어요, 안 다겠어요?
닿죠.
안 다.
안 닿아요? 아,
이렇게 해야 돼.
네.
그게 한 백이십 센티미터 넘어요.
어,
팔이 이게 뭐 일 미터 안 되잖아요.
네, 네.
그리고 아무래도 내 버스 운전자 이렇게 있으면 여기 위에 있잖아요. 그게 저기 보이지만 안 보이거든요.
네, 네.
예. 크락션을 누르면 누르고 그 순간적인 일 초 동안에 많은 생각했습니다. 여기 멈춰봤자 도저히 멈춰도 박을 거고, 그죠?
네.
가도 부딪힐 거고, 급정거하면 안에 타고 있는 승객이 앞으로 확 쏠릴 거고, 왼쪽으로 돌리면은 저희 그 신호, 신호 기다리는 요쪽 차들, 요쪽 차들 박을 거고, 더 확 꺾으면은 다섯 명, 보행자 다섯 명.
네, 네. 네.
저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아, 블랙박스 영상 보시면 저 멈출 수 있어 라고 보시겠지만, 아, 블랙박스는 나보다 일 점 이 미터 앞에 위에 있습니다.
네.
그리고 버스는 놓고 할머니 놔줘서 또 이렇게 안 보이는 데가 많잖아요. 젊은 청년 한 번만 살려주십시오. 간절합니다. 제가 가해자가 되는 게 맞습니까? 네. 블박차에게 조금만 잘못이 있어도 차 대 사람 사고예요. 저거는 휠체어는 발이기 때문에 차 대 사람 사고이기 때문에 조금만 잘못 있어도 네, 처벌 받아야 돼요.
네.
잘못이 하나도 없으면 처벌 안 받아요. 경찰에서는 예, 차 대 사람 사고이기 때문에 버스가 가해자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버스에게 잘못이 있습니까? 잘못 없습니까? 투표 시작. 백 퍼센트 잘못 없다고 그러는데 내, 내 머리가 딱 아우라가 그려져 있는데
아,
백 퍼센트가 백 대 빵.
네.
음. 저 앞에 신호가 아까부터 녹색인데, 아, 내가 아무래도 중간에 바뀔 것 같아.
네. 네, 네. 네, 네.
그럼 혹시 몰라서 가볍게 브레이크에 발을 올렸다가 계속 녹색이면 가고 황색으로 바뀌면 멈추고, 아, 그렇게 하면 안전하게 운전하는 거죠.
네, 네.
아, 신호 바뀔지 모르겠다.
네, 네.
더 빨리 봐! 그러다 황색으로 바뀌면 진짜 그거는 신호 위반이 될 수 있지.
네, 네. 네, 네.
지금 이 버스는 정상적으로 지나온 거예요. 정상적으로 지나오는데 저 할머니가 거기서 멈추셔야지. 여기에서 블박차 지금 들어가잖아요. 들어가서 지금 바뀌었잖아요. 나 이미 들어왔어.
네, 네.
그 신속하게 나지. 여기서, 여기서 급제동하면 어떻게 되겠어? 차가 여기쯤 멈추게 돼요. 그, 여기, 여기쯤.
네, 네.
끼! 그럼, 그럼 여기는 또 아직까지 할머니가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모르는 거고, 쉴 줄 알았지, 멈출 줄 알았지. 그 승객들 다 어떻게 해? 완전히 그냥 그 앞으로 다, 예. 그, 그리고 여기서 먼저 가는데 언제쯤 발견하겠어요? 이때지, 이때, 이때, 이때.
네.
이때 늦었잖아요, 이때. 어떻게 해? 어쩌라고, 나보고. 아, 버스에게 잘못 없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투표 결과처럼.
네.
예. 아, 이런 경우에 대비해서 무진장 조심하는 <laughs> 여기는 완전히 안단테야. 그지? 아, 음악에 안단테만 있나? 알레그로도 있지.
네, 네, 네.
음, 예.
아니, 저도 그거 <laughs> 말씀드릴 거예요. 예. 애매할 때는 일단 멈췄다 가는 거.
멈췄다 가는 게 아니라 멈추면 녹색 신호 딱 멈추면 뒤에 오는 차 빵 들이받아.
네.
버스 기사가 주장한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는 것을 거기에 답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지.
정말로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없잖아요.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하는 얘기예요? 어떻게.
주장이 틀리다면 잘못이 있는데 주장이 맞는 것 같아요.
음, 예. 그래서 혹시, 어, 저도 버스에게 잘못이 없다는 의견입니다. 아니, 여기서 들어올 때, 어, 물론 이렇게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판세에 따라서. 저기 봐. 저기 오고 있잖아. 여기 휠체어가. 휠체어 속도가 높지 않아요. 휠체어는 빨라봤자 시속 오, 육 킬로미터 정도거든요. 사람이 빠르게 걷는 정도거든요. 그 휠체어는 오다가 여기서 멈춰야죠. 여기 멈출 줄 알았죠, 여기서. 그죠?
네.
여기 사람들 기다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그 휠체어도 여기서 멈춰야지. 전동 휠체어도. 그 다음에 신호 바뀐다고 가야지.
네.
근데 신호가 빨간불인데 아직까지 여기가 황색이면은 보행자 신호 빨간불이에요. 여기가 빨간불로 바뀌어, 바뀌어야 그래야 녹색으로 바뀌거든, 보행자 신호가. 그럼 기다려야지. 기다려야 되는데 아직도 황색인데 이렇게, 예, 아직도 황색이잖아. 아직도 황색이잖아. 어쩌라고.
네.
예, 이번 사고는 블박차한테 잘못이 없어요. 그렇겠습니다. 혹시 경찰이, 교통조사관이 버스에게 잘못이 있다고 범칙금을 부과하려고 그러면은 거부하시고 곧바로 직결심판 보내달라고 그러세요.
판사가 영상을 안 보는 수도 있습니다. 바쁘다고. 또는 경찰에서 영상을 안 보내줘서 못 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기각시킬 거예요. 예, 아, 나 영상 안 봐서 모르겠어요. 그러면 경찰이 검찰로 기소 의견을 송치하고 검사가 무혐의 하든가 아니면 검사가 약식기소, 벌금 오만 원에 십만 원 할 거예요. 그럼 그 약식명령이 법원에서 오면 거기에 정식재판 청구하세요. 판사가 영상 보면은, 영상 보면, 아니, 저, 저 할머니가 보였을 때, 보이는 순간, 아니, 여기서, 저, 난 정상적으로 들어왔으면, 정상적으로 갑니다. 정상적으로. 으악, 이때, 이게, 이게, 이게. 예, 이때. 내가 신호위반도 아니죠? 속도위반도 아니죠? 할머니가 그렇게 들어올 걸 예상도 못했죠? 나는 방법이 없죠. 판사가 영상을 보면은 무죄 선고할 겁니다. 네, 그래서 어, 젊은 꿈, 네, 공항버스에 그 공항버스를 이렇게 모는 그 꿈, 네, 접히지 않을 겁니다. 그럼 이분은 다치신 거 뭘로 치료받아야 돼요? 아주 크게 다치진 않으셨대, 다행히.
아, 네, 다행이네요.
응, 응. 뭘로 치료받아야 돼요?
아까 얘기했던, 네네네.
일상생활 배상 책임보험은 그거는 모터가 달리지 않은, 음, 아, 그, 내가 남한테 물어주는 거예요.
네. 아, 네네네.
이분은 그 전동휠체어지만 요거, 아, 전동휠체어를 타다가, 타다가 남을 뭘 그렇게 다치게 했다라든가 남을 뭘 망가뜨렸다든가 그거는 일상생활 배상 책임 뭐 될 것 같아요.
네.
저건 내, 내 다리니까. 아, 좀 못하지만 좀 성격이 다른 못해요.
음,
근데 본인이 다치신 거예요. 본인이 잘못했어.
네.
그때 내 치료?
운전, 운전자보험,
아, 운전자 너무 꽂혀있네. <laughs> 대한민국 국민 누구나 가입해 있는 보험 뭐죠?
건강보험. 네네.
건강보험입니다. 네, 건강보험으로 치료받아야 됩니다.
운전자 보험 하면 누가 생각나시나요? 그렇죠. 저 한문철이죠. 대한민국 대표 운전자 보험 한문철의 초기대응 플랜. 예전에 운전자 보험은 법원에 기소된 이후에만 변호사 선임비를 지원받을 수 있었지만 한문철의 초기대응 플랜은 업계 최초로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의 선임비를 지원받을 수 있게 만든 거 알고 계시죠?
특약 한 사고당 실손비례보상.
그런데 말입니다. 우리가 놓친 게 하나 있었습니다. 어, 하 실장, 어제 맡은 그 형사사건 선임계하고 의견서 제출했죠?
어, 변호사님, 그게 아직
어, 그거 서둘러야 되는데.
변호사 수임료가 아직 안 들어왔습니다.
어, 그 사건 경찰 조사 단계부터 변호사 선임비 지원해주는 운전자 보험 아니었나요?
그렇긴 한데요. 보험사에서 곧바로 선임료를 지원해주는 게 아니라서 의뢰인이 돈을 빌리러 다니느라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아니, 보험도 가입되어 있는데 돈을 빌리러 다닌다고요? 이게 무슨 얘기죠? 지금까지의 운전자 보험은 내 돈으로 먼저 변호사 비용을 지급하고 나중에 보험사에 청구하는 구조였습니다. 하지만 갑작스럽게 큰 돈을 마련하는 게 쉽지는 않죠. 그런 경우에 대비하기 위해서 운전자 보험에 가입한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 문제점 해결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도 저와 DB손해보험이 함께 만들었습니다.
한문철의 초기 대응 플랜은 변호사를 선임하는 즉시 선임비의 오십 퍼센트를 곧바로 지급합니다. 타인 사망, 중대법규 위반 중상해 일에서 삼 급 시 가입금액 한도 내.
저 한문철이 제 이름을 걸고 만든 초기 대응 플랜 한 번 더 앞서가겠습니다. 지금 알아보시죠? 일육사사 공공칠공, 일육사사 공공칠 빵! 보험계약 체결 전 상품 설명서 및 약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